오가피예요. 제가 키우는 오가피인데 이런 거는 지금 뭐 한 삼십 년 이상 다 된 오가피죠. 제가 이제 농사 지을 때 초기에 심었던 오가피들인데, 오가피는 그래도 씨앗이 지금 그나마 맺히고 있는 것 같아요. 보니까 이렇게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꽃들이 이렇게 피면서 씨앗이 먼저 맺혀진 게 있고, 꽃들이 지금 한참 이렇게 피고 있는데, 뭐 지금 이 상태 된다면 뭐 좋은 상태겠습니까? 씨앗은 많이 달리긴 달렸어요. 엄청 많이 달렸는데 오가피도 이렇게 이제 꽃들이 피면서 뭐 너무 비 오고 흐린 날씨가 계속되다 보니까 뭔들 잘 되겠습니까? 제가 볼 때 산에 있는 뭐 능이버섯이나 송이버섯도 지금 가을 날씨 이렇게 계속되면 아마 다 썩을 겁니다. 나오는 족족 다 썩어서 버섯도 흉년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볼 때는. 자, 오가피는 이렇게 꽃이 펴서 열매가 한참 맺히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요. 이런 거는 한 삼십 년, 저 오가피 대가 이렇게 굵으니까요. 삼십 년 다 넘은 것들이죠. 지금 여기 있는 오가피들도 다. 예. 삼십 년 다 넘은 오가피들. 예. 제가 이제 농사 지을 때 초기에 졌으니까요. 오가피들 이렇게 씨앗 다 맺히고 있는 거 보여드렸습니다.